엔시티.
엔시티 드림?
Don't stop the music 왜 멈춰 있어. 딱히 뭘 안 해도 tick tock tick tock 앞에 딱 서고 흘러가.
자, 저희가 뭐 할 거냐면요, 모르는 노래를 노래방 반주만 들으면서 부르기를 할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그냥 불러주세요 하는 거.
어, 노, 여러분들은 아는데 우리 모르는 거.
윤하의 살별 됐다. 걸렸다.
살별 나 처음 들어.
나도 처음 들어.
시 뭐야? 발견으로 태어날 테니 나가는 길에는 차질 없어. 가끔 외롭긴 해도 우와. <laughs> 나 너무 창피해. 잠깐 꺼봐.
이게 뭐야?
잠깐만, 나 너무 창피해.
볼륨은 <coughs>
강제 강제 음치박치해.
잠깐만, 그 볼륨은 괜찮아요? 볼륨이랑 볼륨 밸런스는 괜찮아요? 밸런스? 나도 듣기 민망.
듣는 나도 민망.
이거를
아, 실제로 얼굴 빨개졌어. 잠깐만, 이거 멈추고 다른 노래 잠깐만.
어 좋아. 아니야, 나 해볼게, 나 해볼게.
뭔가 엄청 창피한 느낌이야. 아, 진짜 웃기네. 아.
예!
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아, 근데 아 근데 C 투 G 투 와이 지 발견으로 태어날 테니 이렇게만 적을래.
와이에이치야. 어? 어, 맞는 거 같은데?
깨지고 부딪혀도 나가는 길에는 차질 없어.
어, 맞는 거 같은데?
가끔 외롭긴 해도 oh yeah.
어, 잘해.
저 멀리 푸른 점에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은 끝없이 여길 동경하겠지. 살별의 그림자가 돌덩이에 지나지 않더라도 타오를 거야.
어, 잘한다.
궤도에 존재하는 이유, 이 비행의 끝에는 분명 너의 소원이 될 거라고. 작은 소리로 우리의 축복을 빌어볼게.
형, 음이 하나도 안 맞네. 아, 나, 나, 괜찮은데 이 노래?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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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드드드드드드 이걸 이렇게 이렇게 드드드드드드. 질문은 접어두자. 지금 이 순간 의심은 없어.
어, 좋아 좋아. 자신감이야.
목적을 확실하게. 음, 오. <laughs> 왜 빙빙 맴도냐고 그런 말을 들을 시간 없어.
자, 좋아 좋아 좋아.
사실이 아니란 걸.
알아.
오, 좋아, 좋아.
살별의 그림자는 뜨겁게 녹아가는 얼음 속에 타오를 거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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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궤도에 존재하는 이유! 이 여정의 끝에서 분명 너의 미래가 될 테니까 작은 목소리로 우리의 축복을 빌어줘. 한순간에 사라질 무력한 우주 먼지에는 세상에 <laughs> 새겨질 서로 다른 이야기가 있어. 하고 싶었던 중요한 얘기가 있어.
나 나레이션으로 했어.
듣기만 해줘도 돼. 영혼이란 건 그 속에 잠들어 버린데도 나를 잊지 말아줘.
점점 버즈된대.
뜨겁게 타오를 때 네 곁에 있을게. 살별의 그림자가 돌덩이에 지나지 않더라도 밝게 타올라. 궤도에 존재하고 싶어. 이 비행의 끝에서 하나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 아마 <laughs> 그건 네가 가졌던 힘과 용기일 거야. 이게 얼마나 비슷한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완벽해. 원곡 한번 들어보자.
원곡 한번 들어보자.
원곡.
어, 그래요.
아, 그래. 예상했던 그래, 이 정도는 예상했어. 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하지 않아?
느낌 비슷한데?
오!
나 약간 어 와일드하게 했거든.
어, 비슷한데? 어! 난 윤하 느낌으로 해봤어. 어, 비슷한데? 안 비슷해요. <laughs>
하고 싶었던 거. 내 버전이 더 나은 것 같아.
하고 싶었던 건 뮤직, 뮤지컬 버전.
어, 나 이렇게 했잖아.
어, 비슷한데?
어, 우와 했잖아.
어, 마지막 했어.
어, 나를 잊지 말아줘.
어, 비슷한데, 비슷한데?
어!
감각이 있네. <coughs> 비슷하네.
야, 비슷하네요.
음.
난 또 완전 다르다고.
그니까 뭐. 자, 엔믹스? 엔믹스? 엔믹스 뭐?
케이젠 버전으로요. Love Me Like This.
읽어야 돼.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and I love you like that. 그대 심장 소리를 따라가.
어, 괜찮아.
Oh my, oh my God, oh yeah.
가이,
Let me hear you say yeah.
가이,
숨겨놨던 맘속 deep blue sea 꺼내 펼쳐봐. 느껴지는 feels, oh yeah. 눈을 맞춰. It's so easy, you just gotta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and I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and I love the world.
어? 신화 느낌! 신화 느낌!
Show me your way. 어느 틈에 연결된
어느 틈에 연결된
선을 따라가.
선을 따라가.
Oh, baby, 번진 fireworks 펼친 higher 손을 뻗어. It's easy, you just gotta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진짜 맞는 것 같아.
Love me like this, love me like that, love me like this, and I love you like that.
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말고 다른 멜로디가 있을 수 있을까? 맞아.
똑같은데?
맞아, 맞아. 오, 똑같아.
나 소름 돋았어. 소름 돋았어. 똑같아.
똑같아. 아니, 뭐 됐구만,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어, 우리 생각보다 잘하는데?
어.
또, 또 있었어?
십 센티미터의 펫.
펫?
그대 집에 오기만 무릎 꿇고 얌전히 기다렸다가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반갑다 꼬리를 흔들 거야.
오! 오, 잘한다.
누가 봐도 못되게 굴어왔지만 오늘부턴 착하게 지내볼 거야. 다른 것은 절대로 쳐다보지 마. 온종일 너만 기다리니까.
십 센티미터 모자란 것 같은데.
혼자 남겨두지 마. 날 묶어줘 보채고 혼내줘. 너의 강아지처럼 길들여줘.
후, 후, 후.
네 침대에 네 품에 재워줘. 이십사 시간을 구속해줘.
아.
또 어딜 가게 이 밤에 나 외롭단 말이야. 그럼 나도 데리고 가. 나 무섭단 말이야. 전혀 모르겠는데.
하루 종일 그대가 집에 오기만 무릎 꿇고 얌전히
똑같잖아.
뭐 이렇게 했는데 나?
똑같은데?
나 이렇게 했는데?
초인종이 울리면 문 앞에 앉아
아, 이렇게 했어.
어.
거리.
안예은의 백유화.
음, 사라지는 달에 허상이 된 마음에 하염없이 떠도는 말들, 햇살이 비추는 날 나의 어린 사랑은 부유하는 먼지가 되네.
어, 좋아. 죽어가는 별에 연기가 된 마음에 길을 잃고 헤매는 말들, 비가 쏟아지던 날 나의 여린 사랑은 부서지는 눈물이 되네. 같아.
보게 될 붉은 꽃을 위해서 가지 마라 무엇하리 사랑 그것이 그리도 빛나더냐.
별 그대 반짝여라 온 힘 다해 빛으로 있어주오. 사랑이 너무 아파 나울 때에도 당신을 올려다보리. 우 네. 결말.
결말 없는 이야기. 권입된 이슬림을 담았네.
그럴 리 없어요.
기꺼이 보게 될 붉은 꽃을 위해서 위험하다 가지 마라 뒤로 한 채 사랑 그것에 내 숨을 빼앗겨도 너의 하늘 너의 별 마지막인 듯이 온 힘 다해 빛나는 어둠이여 야속히 흩어질 그 순간에도 발을 떼지 않을 것임을.
창졸 창졸라. 오, 오 좋아.
후후 잔인한 여름 나의 이야기는 차가운 어둠 외로운 눈물 흙투성이 발로 길을 찾아준 당신을 찾아 별을 쫓아갔네 결말을 향하여.
어, 잘해.
와.
백유화라 하더라.
그러면 여기서 후회요! 후회!
그 춤추던 사람들이 다 그냥 일반인처럼 걸어다녀.
꼬마야, 나도 신문 하나 주겠니?
너무 웃기다, 너무 웃기다.
Life is still going on? 어? 뭐야? 오르골?
엔시티.
엔시티 드림?
Don't stop the music, 왜 멈춰 있어. 춤추듯 돌아가. Life is party so 딱히 뭘 안 해도 tick tock tick tock Life is party so 흘러가. Hey D J play this 다음 노래. It's like a music box. 걱정은 그만해. 너를 즐겨봐 잠시라도. Life is going on. 흘러가. 뛰어볼까마 다시 해도 괜찮아. 조금 비트대다 혼자만의 리듬을 찾아.
오, 좋아.
잠깐 흔들려도 돼. 멀리 돌아가도 돼. 즐길 수 있으면 돼. 결국 행복하면 돼.
어, 놀랍게도 비슷해지고 있대.
고민 따윈 잠시 던지 던져놔.
<laughs> 던지 던지다.
The sound of the music 마음속에 소리를 들어봐.
어, 모르는데 멋있대.
원하는 건 do it, 그냥 do it. Don't stop the music.
오!
멈춰 있어.
대박!
춤추듯 돌아가. Life is party so 딱히 뭘 안 해도 Tick tock Life is still going on.
오, 잘해! 겁나 잘해!
그저 흘러가.
어, 좋아!
Hey, play song 다음 노래. It's the right music.
제일 그럴싸해.
그만해. 오늘은 즐겨봐 잠시라도. Life is going on.
와, 진짜 잘한다.
아무튼 흘러가.
아니, 순발력이 장난이 아니다.
어?
똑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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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똑같잖아. 똑같잖아. 똑같지?
어.
근데 음이 더 낮았네. 친구들.
아, 지금 조금 밋밋하다, 이 친구들.
아, 좀 허전해. 허전해.
네, 잘 들었습니다. 형이 더 좋다, 나는.
형이 노래 나 원곡 들으니까 심심해요.
키 가솔린 갈게요. 제 차가 가솔린이거든요.
아, 가솔린. 아, 나 그치, 가솔린.
제 차가 가솔린이거든요.
어.
이제 곧 나노 브레이크 들어. 어떻게 알아? 날 더 자극해봐. 날 더 자극해. 음이 안 나와. 음이 안 나오잖아.
랩, 랩, 랩. 그럼 랩이야, 랩.
차갑다가도 최고 한계 이상 밟아대. 예민하고 빠르게 직- 직진해.
어. 움직이네. 옆에 해줄게.
돌아가기는 결말에 깨 그런 거 I don't care.
없어. 안 해.
Every time 숨이 차올라. 감정을 뱉어내. 난 살아있는데.
인데.
너 때문에 더 작은 그냥 내 될 뿐이야.
Try me now 이제 go go Don't you know no my gasoline 결국엔 해내고 Now I know no 이제 go go my gasoline. Yeah. 아니 잠깐만, 주유소에서 일해? 주유소에서 일하냐고.
또 리플에 인형님 혹시 누가 꼬집고 계시나요?
아 이거 좀 천천히 된 거 발라드 달라니까 좀 왜 이렇게 댄스곡이 주는 거야?
아 너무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어?
왜 발라드 발라드 주세요, 발라드.
발라드가 발라드. 아 이거 진짜 이거
그래, 발라드 일곱 번째 감각 엔시티.
아, 또 빠른 거 주는 거 아니야?
설마.
전원이 켜졌습니다.
어.
아니 또 무슨 노랜데?
등록 대기 상태입니다.
약간 전사의 후예 같은데? 이 노래를 준다고? 어? 이걸? 뭐지?
즐거운 세상 두 눈을 감고 침대에 누워 두 귀를 막고 어제가 오늘 오늘이 어제 때늦은 자책만 가득한 채 You're slow. 여긴 노래야? 같은 꿈 마치 날 부르는 익숙한 노래 마침내 연결돼 감싸주지 나를 해리로 미 반복된 매일도 계속 위를 걸어 저 너머.
감싸주지 나를 반대편의 매일도 괜찮다고.
지금 나한테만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 죄송해요.
<laughs> 아이 죄송해요.
뱀 나올 것 같아. 아니 배경에 계속 이러잖아.
뱀 나올 거,
어떻게 노래를 부르냐고 여기서.
뱀 나올 것 같아요.
아 진짜.
아 웃겨. 발라드 하나 추천해주세요. 저희.
발라드 위주로 해주세요. 발라드.
어우, 너 통 태연의 서커스?
아 저거 알 것 같은데. 어 약간 애니메이션 노래 같아.
예. いただきます.
도저 요로시크 오네가이시마스.
거만. 아주 찬란했고 빛이 가득해 늘 가득해 baby. 모두 환호하고 다시 환호해 우릴 향해 yeah. Cause you, yeah you
충청도예요?
아찔하지만 위험할수록 달아오른 my circus.
오 대박.
우린 오늘 밤 얼마나 더 아름다울까. 내게 던질 my heart. Say goodnight, yeah. Say goodnight, say goodnight, say goodnight, yeah.
어 애들이.
좀 더 널 걸어봐. Say goodnight, yeah. 이 밤에 이 밤에 baby. Say goodnight, yeah.
어
우릴 맡겨봐 baby. 새하얀 옷은 꽃잎처럼 나쁠 때 또 살랑살랑 아득하게 피어날 때 난 구름 위를 걷듯 편안하게 널 향해 다가갈 테니까.
어, 맞는 것 같아.
이건 더 없이 아름다운 my circus. 우리 매일 밤 얼마나 더 위태로울까.
전혀 다르대 근데.
유난히 빛날 my heart.
아, 근데 이게 아니면 뭐야? 되게 좋은데요?
후.
아, 이, 이렇게 하면 됐지 뭐.
아, 이거 끄면 안 돼.
그지?
아, 이거 이거.
아, 영, 영영 올 때까지 한번 들어볼까?
그래 그래.
지금까지 똑같고요. 어, 근데 느낌이 괜찮은데? 느낌이? 비슷한데?
우릴 향해 yeah. Cause you, yeah you.
조금 더 스타일리시한
아, 그러네. 그래.
형 노래 누가 코러스 넣었으면 더 대, 그럴듯했을 거야.
그럼.
이런 가성을 넣는 게 되게 느낌 비슷했어.
아,
좋아, 좋아. 한번 줘봐요.
아니면 얼추 랩을 줘도 돼요.
아, 아니야, 나 바, 발라드 주세요.
랩 랩은 아, 발라드 하고 싶어.
나 발라드, 난 발라드 한 번도 안, 어.
이, 인형이 발라드 하고 싶어. 발라드 하고 싶어. 발라드 빨리. 오, 좋은데? 시작 좋다.
둔두둔둔둔. 둔둔둔둔. 술 한잔해요. <laughs> 날씨가 쌀쌀하니까
또 봄, 여름, 가을, 겨울.
따끈따끈 국물에 소주 한잔 어때요? 시간 없다면 내 시간 줄게요.
저는 맞아요.
그대 떠나간 후에 내 시간은 넘쳐요.
오, 나왔어. 오, 되게 잘, 되게 비슷해.
눈치 없는 여자라 생각해도 좋아요.
오!
난 그냥 편하게 그대와 한잔하고 싶을 뿐. 괜찮다면 나와요. 우리의 사랑이 뜨겁던, 우리의 사랑을 키웠던 그 집에서 먼저 한잔했어요. 조금 취했나봐요. 그대가 내 앞에 있는 것 같아 바보처럼 자꾸 눈물이 나요.
와!
술잔 속엔 눈물이 마음속엔 그대가 흘러 넘치잖아.
와!
뜬뜬뜬 그대 가슴에 안겨.
그대의 가슴에 쓰러져 그대의 가슴에 무너져 마음 놓고 울어보고 싶어요. 늦게라도 놔줘요. 나 혼자 이렇게 울게 하지마. 우린 항상 같이 있었으니까.
오, 되게 비슷한 것 같아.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하기 힘들어서 미치겠어.
오, 이 사람들이 진짜 비슷하다는 평이 많아.
아 그래?
진짜 비슷하대.
아니 난 진짜 몰라. 처음 들었어.
와, 진짜 비슷하대. 자신감이지, 자신감.
아 나 이제 자신감 붙었네. 강타 스물셋 알아? 오래, 오래 전에 들어가지고 잘 몰라.
어, 어.
한번 해봐. 스물셋 느낌하고 너무 다른데? 내가 이렇게 우울한 노래였어?
스물셋이 저 발, 빠른 노래 아니야, 스물셋이면? 나 이제껏 나 살아온 날 동안에 난 잊어야만 했던 것과 이제야 날 되찾은 나 날 두고 봐 날 그동안과 달라진 날 두렵지 않아 언제고 날 다시 찾아 널 바꿔줄 날
어, 에이치오티 스타일. <laughs> 어, 대박.
내가 간절히 원했던 날 세상 앞에 부서지지 않아 내 안에서 숨쉬는 나의 강인한 내 안에 나를 지켜봐 내게 가득한 슬픔조차 이제 내겐 추억이 될 테니까 착각하지 마 기억해도 세상을 바꿔버린다란 걸.
어, 루돌프. 배경이. 어, 형 뭐 이거지.
어, 좋아. 아, 똑같네.
이거 아니면 뭐겠어. 똑같아. 아, 음 그대로 갔잖아.
더 들어볼 필요가 없는데?
어, 또 핫도그가 너무 일찍 끝나서 이 노래를 많이 하긴 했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다.
아, 아 이게 하이라이트로 만들 수가 없는, 없다는 거야 지금.
너무 아까운데?
하이라이트 만드실 편집자분이 안 계셔가지고 지금.
이것만이라도 만들어주실 분 없어요?
어? 아, 누가 좀 해줘.
이번 화만 해줄 사람 없어, 이번 화만.
어? 해주고 싶으면.